자, 안녕하십니까. 청소하는 유튜버 황금빗자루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저희 사무실이 이전을 하고, 그리고 또 한 가지 구독자가 이제 10,000명을 달성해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이번에 뭐를 좀 준비하면 좋을까 해서 교육에 대한 부분을 파격적인 가격으로 우리 사람들이 1인 창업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틀었습니다. 여기에서는 에어컨 청소에 대한 교육도 가능하시고, 그 다음에 유리창 청소에 대한 교육도 가능하시고, 그 다음에 침대 매트리스 청소에 대한 교육도 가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번에 사무실도 옮기고 구독자도 10,000명이 되는 그런 이벤트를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벽걸이, 그 다음에 two-in-one 스탠드, 그 다음에 1A, 4A 시스템 에어컨까지 50만원의 교육비를 받고 저희들이 교육을 진행을 시켜 드릴 거고요. 기본적인 교육 기간은 보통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교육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조금 더 배우시는 기간을 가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행사는 언제까지 할 것이냐? 2월 10일까지. 근데 에어컨 청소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좀 서두르셔야 될 게 뭐냐면 4월달부터 서서히 시작해서 이제 5월, 6월, 7월, 8월 이렇게 해서 에어컨 같은 경우는 극성수기로 이 시즌을 맞이하게 되는데요. 이때 한 집이라도 더 벌으셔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빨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속도라든지 깨끗하게 세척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몸소 더 많은 경험을 통해서 노하우를 쌓아놓고 시즌을 맞이하는 거하고 그렇지 않고 시즌을 맞이하는 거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 그래서 저희 황금빗자루에서 이번에 사무실 이전도 하고 에어컨 교육에 대한 세팅도 해놨기 때문에 편하게 사무실에서 기본적인 것들에 대한 거는 다 저희들이 교육을 해드리고, 그리고 같이 현장에 가서 직접 실습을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그런 교육 시스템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장비에 대한 부분도 최소 비용으로 장비 세팅을 해드릴 수 있도록 저희들이 도와드릴 것이니까 이참에 1인 창업에 대한 부분을 고민하고 계셨다라고 하면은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교육장으로 함께 이동해 보시죠. 이쪽에 높이가 있으면 맞고가 여기 사장님 이제 한두 번 해보셔갖고 선수인데요, 이제. 아, 진짜? 걔가 이제 벽.